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사도행전 십오 장의 요 내용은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파송을 받아서 성령에 의해서 지시함을 받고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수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님 믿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의 어, 그 구성원들 가운데서는 초창기 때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는 대부분의 유대인이었고, 예, 안디옥 교회로 가면서부터 그곳에서부터 이제 이방인들이 계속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데 이방인들이 이제 주님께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울과 시, 어, 바나바가 전했던 그 지역에서는 이방인들도 있고 또 유대인들도 있는 그러한 이제, 어, 상황이었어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단 말이죠. 그리고 예, 이방인들은 율법에 대한 지식도 없었고, 그리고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그런, 어, 복음을 바울을 통해서 이제 들었기 때문에 예, 유, 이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입장들이, 입장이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복음을 지나, 전하고 지나가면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그러니까 예루살렘이나 이스라엘에 있었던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와가지고 복음을 믿는 것만 아니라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철저히 지켜야 된다라고 가르쳤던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이제 분쟁도 있었고, 예, 여러분 초대교회 서신서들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유대 배경의 그리스도인들과 헬라 배경의, 그러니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분쟁이 있었어요. 로마서도 그것이 문제였고요. 에베소서, 골로새서도 보면은 그 부분을 항상 바울은 언급을 합니다. 율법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논쟁을 종식시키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에 와서 사도들과, 열두 사도들과 그리고 그곳에 있는 장로들과 성도님들과 이제 회의를 하게 되는데, 그것이 유명한 사도행전 십오 장의 예루살렘 공의회라고 이렇게 지칭을 하고 있죠. 예, 그 가운데서 오늘은 율법주의에 대한 설명하는 것이 핵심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넘어가겠습니다. 그 율법주의에 대해서 이렇게 쭉, 어, 서로 토론을 하게 되는데, 바울은 본인이 복음을 전할 때 이방인들이 어떻게 예수를 믿고 돌아왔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이방인들도 성령을 받고 하나님을 만나더라. 율법을, 할례를 안 받아도. 아브라함의 언약의 표식이 할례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하는 표식, 이스라엘 유대인이 되는 표식을 받고 그리고 예수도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유대 율법주의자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어, 출애굽기 십구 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옛 언약의 표식, 옛 언약의 어떤 어, 증서가 십계명과 율법인데 그것도 지켜야 된다라고 가르쳤는데 그것을 하지 않아도 이방인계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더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베드로도 고넬료를 통해서 이방인에게도 성령이 임하는 걸 봤잖아요. 그것을 베드로도 증거합니다. 사도들의 증거들, 경험들이 서로 공유가 되는 것이죠. 예, 교회 안에서는 한 사람을 통해서만 성령이 역사하는 게 아니라 교회는 공동체 모든 사람이 성령이 임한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 멤버가 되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가 각 사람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것을 증거했을 때 야고보 이제 그, 시, 그 예루살렘의 장로님이죠. 사도가 아니라 야고보 장로, 주의 형제, 예수님의 형제였던 야고보가 하나님 말씀 성경을 인용하면서 거기서 인용하는 성경은 <clears throat> 야고보 주의 형제 장로가 야, 그 아모스서를 인용을 하면서 기록된 성경의 증거에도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함이라 하였으니, 내 이름으로 주, 이방인들도 주를 찾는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인용하면서 성경이 또 그 증거를 확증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의 사람을 통한 역사와 그리고 그 성경의 증거, 이것이 동일하게 만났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의 역사와 성령도 잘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성경의 증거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일치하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확인했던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에게 지우지 아니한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라고 얘기하는데, 예, 이 영어 성경 보면은 이 부분이 좀 더 명확하게 이해가 돼요. It seemed good to the Holy Spirit and to us. 우리와 성령님이 같이 보시게, 그러니까 성령님의 그 뜻을 모든 공동체 사람들이 알고 있었고 느끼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님의 뜻이다 이렇게 단정지어서 얘기하지는 않았어요. It seemed good이라는 얘기는 그렇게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증거, 사도들을 통한 성령의 증거, 그리고 그걸 우리 안에서도, 공동체 안에서도 보니까 아, 그렇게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다라고 인정되어진다 이 얘기예요. 왜냐하면 일반 성도님들도 모든 공동체 안에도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 그래서 초대교회 사, 예루살렘 공의회에서는 이 종합적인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볼 때 성령님의 성경을 통한 증거, 사도를 통한 증거, 모든 공동체 성도들을 통한 증거를 통해 볼 때, 아, 우리는 율법의 짐을 이방인들에게, 우리 이방인들에게 지우지 않기로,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제외하고는 그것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모두 다 우상숭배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인을, 왕을 우상으로 바꿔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거를 제외하고는 율법의 짐을 이방인들에게는 짓지 않기로 결정을 하고 거기에 대한 글을, 편지를 써서 이방인 교회에게 보냅니다. 이렇게 해서 결정, 이렇게 중요한 결정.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 종합적으로 알고 성령의 목소리를 그들이 성령님의 뜻을 확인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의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성령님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을 통한 증거, 그리고 리더십을 통한 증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도들까지도 모두 다 말씀하시는 증거를 종합적으로 듣고 결정했다는 거야. 예, 예루살렘 교회 이, 이 모델은 참으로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줘요. 이렇게 의사를 결정하고 중요한 신학적인 이슈나 이런 것들을 예, 해결해가는 그런 교회들이 오늘날 있을까요? 참 보기 힘든 것 같아요. 제가 교회에서 이렇게 성령님의 뜻이 내 안에서 감동이 있을 때 이것을 이제 리더십 그룹에서 나눴습니다. 그리고 일반 뭐 성도님들 혹은 조금 더 이제 와이드한 리더십 그룹에게 나누고 성도님들에게 그 의견을 묻고 하면, 예, 교회에서는 대부분 이것을 어떻게 보냐면 인본주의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담임 목사 하나, 한 명이 리더십이 한, 한 사람이 그걸 정하고 명령이 떨어지면 그냥 순종해야지 왜 다른 리더십들 또 성도님들에게 이런 것을 동의를 구해야 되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날 사도행전 십오 장 예루살렘 교회는 어떻게 했습니까? 성령님이 사람에게만, 성, 리더십에게만, 담임 목사에게만 계신 게 아니잖아요. 성령님이 리더십에게도 담임 목사에게도 얘기하지만 성도님들 안에 계시고 성도님들에게도 감동하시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의가 필요한 겁니다. 회의는 자기 의견 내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 예루살렘 공의회를 보세요. 예를 성령님 우리에게 모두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서로서로 확인하고 그것을 검증하면서 서로 합의에 이르잖아요. 이것을 오늘날 현대교회는 배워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도님들은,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리더십들은 성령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배워갈 수가 없어요. 그냥 위에서 그냥 담임 목사님 명령하는 대로 따라만 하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그 교통하고 성령님이 그 뜻을 확인하고 하는 그런 과정을, 과정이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사람이, 담임 목사님이 그 위에 리더십이 명령하시는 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그 조직의 종이 되지 성령님에 이끌리는 삶을 배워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성령에 인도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세워가는 게 어려운 거예요.
불가능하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은 거의 참 어려운 겁니다. 조직이 말하는 대로 담임 목사님이 명령하신 대로만 움직이니까. 여러분, 우리는 로마서 팔 장에 뭐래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령의 인도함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성숙한 아들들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는 법을, 하나님의 영이 인도하는 법을, 하나님의 영이 말씀하시는 바를 배워야죠. 어떻게 배우냐는 거예요. 예루살렘 공의회 같은 이러한 장이 있어야 성령이 이런 이슈를 통해서 어떻게 교회에게 말씀하시는지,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는지를 배워갈 수 있는데, 그러한 공동체, 오늘날 그런 공동체가 필요한 것이죠. 요한계시록 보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령께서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니라 라고 얘기하죠. 교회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음성을 듣는 교, 그것이 공동체가 교회인 것입니다. 성령님이 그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교회 공동체가 들을 수 있고 그것을 순종할 수 있는 공동체가 돼야 그 교회 공동체는 계속해서 유지되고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은 왔다 가지만, 사람의 리더십은 강해질 때 있고 약해질 때 있지만 성령님은 언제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그곳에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의 목소리를 따라 성령의 인도받는 공동체가 되어야 그 다음 세대도 성령님의 목소리를 따라 성령의 인도받는 공동체가 되고 그 다음 세대도 성령의 목소리를 들을 줄 알고 성령의 인도받는 공동체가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교회는 유지될 수 있는데, 그것이 끊어지기 때문에 그 교회는 사장되고 성령님과 상관없이 사람이 움직이고 조직이 움직이고 제도가 움직이고 사람, 사람에 따라 컨트롤되는 그런 공동체가 되다 보면 결국에는 성령 역사는 소멸되고 그 교회 공동체는 결국엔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일곱 교회 지금 남아있습니까? 어느 시점 가서는 성령이 그 교회 공동체에게 말씀하시는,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에게 말씀하신 대로 성령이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지니라 라고 했는데 어느 시점 가서는 그것이 끊어졌던 것이죠. 우리가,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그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리더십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이 들어야 돼요. 사람을 통해서도 듣고, 오늘 사도행전 십오 장에 말한 대로 사도들을 통해서도 듣고, 사도들을 통한 성령의 역사의 그 증거를 들었잖아요. 리더십을 통한 증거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말을 통해서도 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공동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목소리를 함께 들을 때 성령님이 확증, 성령이 말씀하신 바를 우리가 확증할 수 있고 서로가 모두 다. 그리고 그렇게 나아갈 때 교회는 더욱더 강력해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성령의 목소리를 사도들 리더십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공동체 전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목소리를 따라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전진해가는, 진행되어져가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그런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령의 목소리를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성령께서 하시는 목소리를 들을지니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령의 목소리에 따라 나가는 리더십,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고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공동체의 그 증거를 듣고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끊이지 않는 그러한 교회로 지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